오늘 드디어 캄보디아로 떠납니다. 저희 지금 기대되고 설레는 마음 있는데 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메트라이프의 우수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캄보디아에 왔습니다. 해외 건축 봉사는 두 번째 진행되고 있는데요. 샤론네 가족을 위한 목조 주택을 건축하고 있습니다.
គ្រួសារគាត់រស់នៅក្នុងបន្ទប់ដ៏តូចចង្អៀតមួយដែលគ្មានខ្យល់និងពន្លឺគ្រប់គ្រាន់នៅក្នុងការសាងសង់លំនៅឋានដែលមានសុវត្ថិភាពដែលមានភាពធន់ទៅនឹងគ្រោះមហន្តរាយដូចជាភ្លៀងនិងខ្យល់កន្ត្រាក់ជាដើម។
샤론 가족 집짓기 화이팅!
이 모래들을 시멘트하고 섞어서 먼저 몰트 작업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힘드네요. <laughs> 그래도 homeowner분들도 만나고 제가 하는 일이 어떤 도움이 되는지 직접 옆에서 보게 되니까 더 의미 있는 작업 같습니다.
Yes!
오늘은 돌을 좀 골라서 바닥을 더 단단하게 하는 그런 작업들을 수행했습니다.
덥고 힘든데 여기 살 집에 아이들이 계속 돌아다니는데 아이들 보면은 좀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실까요? 지금은 벽돌 사이를 이어주는 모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메트라이프 해외 자원봉사자분들은 사내에서 우수 자원봉사자분들을 선정해서 모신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열정적이시고 또 적극적으로 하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 건축봉사 현장 삼 일차입니다. 와, 소감, 각오 어떠신가요?
처음에는 그 톱질이 <laughs> 진짜 힘들어서 아, 이걸 어떻게 삼 일을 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돌아보니까 아, 좀 짧았나? 이런 생각도 <laughs> 약간 들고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가벼운 마음으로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하나하나 다 손길을 가도록 되어 있고 도움도 되어 드리려고 정성을 쏟았는데 우리 가족들에게 많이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សូមថ្លែងអំណរគុណដល់អង្គការលំនៅឋាននិងបងប្អូនគាត់អញ្ជើញមកពីកូរ៉េដែលបានជួយឧបត្ថម្ភដល់យើងខ្ញុំទាំងថវិកាជំនួយផ្ទះនិងទាំងកម្លាំងកាយរបស់គាត់ដែលបានជួយសាងសង់ផ្ទះនេះខ្ញុំសូមថ្លែងដល់គាត់ទាំងអស់។
봉사 첫날에 우연히 쏙 할머니를 만나 뵙게 됐는데 우선 표정이 너무 많이 밝아지셔가지고 굉장히 놀랬고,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저희 할머니 집을 방문하게 됐는데 너무 깔끔하고 정말 좋은 집으로 많이 탈바꿈되어 있더라고요. 안전하게 살고 계신 모습을 보니까 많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메트라이프는 삼 호, 사 호 집들을 더 늘려갈 예정인데요. 주거 환경 개선이 필요한 가정들이 좀 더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See you next year!